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무엇을 해볼 거냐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사고를 쳤습니다. 여러분, 클래시로얄 해킹 프로그램을 제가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 해킹 프로그램은 가격이 무지막지하게 비싸고 그리고 사실은 검증되지 않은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권장을 해드리지 않고요. 계정이 잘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마음을 먹고 왔어요. 슈퍼셀에게 잘릴 각오를 하고 여러분들께 이 해킹 프로그램을 좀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대단하죠? 자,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요. 준비물은 첫 번째 하나, 컴퓨터가 필요가 하고요. 두 번째로는 핸드폰을 연결시킬 수 있는 USB 케이블과 그리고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이 세 가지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킹 프로그램이 중요한데요. 요거는 제가 어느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았는지는 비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요. 제가 총대를 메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라고요. 자, 그럼 저는 현재 맥북에 들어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리스트인데, 자, 여기 가운데쯤에 보시면은 클래시로얄 해킹 프로그램 있죠. 이 프로그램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오, 실행된다, 실행된다, 로딩 중이야. 자, 지금 초기 화면에 들어와 있고요. 제가 설명서를 하나 프린트 해놨습니다. 설명서를 읽어보면 실행 코드 로그인을 친 다음에 클래시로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쳐서 네, 바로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오케이, 로그인 떴고, 제 아이디는 파파독이죠. 비밀번호는 요렇게 됩니다. 오케이, 로그인이 됐고요. 그 다음 절차를 한번 보도록 하죠. 런이라는 command를 입력한 다음에 띄어 쓴 다음에 클래시로얄 알파독 버전 1.0을 입력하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클래시로얄 알파독 버전 1.0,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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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해킹 프로그램이잖아. 슈퍼셀 너네 망했다. 내가 이걸 뭘 할지 모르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얘는 알파독?
클래시 로얄 해킹 프로그램 작동 중. 핸드폰을 컴퓨터에 연결시켜 주십시오.
핸드폰을 컴퓨터와 연결을 하십시오 라고 하네요. 자, 연결을 한 다음에, 자, 연결했어. 그 다음 뭐야? 클래시 로얄을 실행하십시오 라고 하네요. 클래시 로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자, 실행을 했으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지? 뭘 따로 해야 되나?
파파독 계정 트로피 상승 작업 개시.
오, 뭐야? 오, 완전 지금 자동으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오, 대박! 와, 난 이제 진짜 세계 랭커가 될 수 있는 건가? 이걸 이용을 해서?
와, 대박! 인공지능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호그랑 아이스피릿 보낸 것도 장난 아닌데? 오, 와, 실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기사를 보내서 저렇게 princess를 방어하는, 약간 잘 모르겠지만 인공지능이니까 뭐 저의 선택보다 훨씬 나은 거겠죠? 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와, 오, 와, 와, 잘 막는데? 지금 플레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와, 와, 지금 아무것도 안 만지고 있어요. 그냥, 와. 아, 이게 지금 인공지능을 통해가지고 이렇게 USB, 아, 그래서 USB 연결하라고 한 거구나. 와, 좀 손 움직임이 좀 정신없어 보이는데. 야, 저거 로켓 막아야지, 로켓. 로켓, 로켓. 그래. 약간 느린데? 에? 약간 느린데, 뭐, 좀, 컴퓨터가 성능이 안 좋아서 그런가? 어쨌든 지금 작동 중입니다. 컴퓨터 해킹 프로그램이 알파독. 와, 알파고에 이은 알파독. 여러분 아시다시피 알파, 저 스파키는 어떻게 막을 거야? 오! 역으로 반대 방향 달리는 센스까지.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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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겨보자. 이겨보자, 알파독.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자이언트랑 스파키 오는데? 오! 약간, 오, 스파키를 저렇게 저격해주는 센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수비 잘했어. 자, 그 다음엔 호그라이더 보내야지, 그치? 미니페카가 앞장섰는데? 약간 애매한데? 약간 애매한데? 그래도 타워, 오, 타워 깼어. 타워 깼어. 잘했어. 오, 나 이제 세계 랭킹 1위 트로피가 무조건 무조건 상승할 거 아니야. 와, 그런 다음에, 자, 저거 막아야지. 바바리안. 바바리안 막아야지. 엘릭서 뭐 어떻게 할 거야, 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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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렇게 던지면 안 되는데? 너 오류가 났나? 아, 왜 이래? 얘 갑자기? 에? 에? 뭐지? 야, 지겠는데? 야, 버렸잖아. 뭐지 이거? 아, 강등됐잖아. 아, 뭐야? 아, 지가 맘대로 막 클릭하네?
레벨이 낮습니다. 랩발로 게임 더 이상 진행 불가. 현질을 시도해서 레벨을 올리겠습니다.
야.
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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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질.
저 뭐야? 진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현질 시도 중.
컴퓨터 꺼야겠다.
현질.
뭐야, 이거? 아, 환불해야지. 뭐야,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상담센터가, 번호가. 여보세요? 아, 저 이거 클래시로얄 해킹 프로그램 샀는데요. 환불 좀 하려고요.
레벨이 낮습니다.
에?